안녕하십니까. 7월 30일 관심종목 보겠습니다. 시장으로 먼저 살펴보면 코스피가 추세 하단부에서 반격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때처럼 쭉쭉 뻗어나가는 흐름이 나오길 기대 한번 해봅니다. 물론 이제 조정이 다시 흔들기가 나올 수는 있지만 저는 그냥 매수 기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시장에 이제 큰 호재는 아직까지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있다라는 거 정도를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트럼프발 악재, 그러니까 해리스 부통령이 이제 그 후보로 나서면서 격차가 좁아지니까 트럼프발 악재가 약간 좀 수그러드는, 그런 모양이죠. 그죠? 실적 반등이 일단 2800포인트가 저항대로 분명히 작용을 할 거고요. 여기서 좀 쉬어갔다가 다시 넘어가는 흐름이 나와야 이제 또 갭 메우기 이런 흐름 과정 이런 것들이 이어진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수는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쫄 자리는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오늘 저희가 매도한 종목은 그 유전 관련주를 집중해서 매수를 했었던 부분인데, 제가 일주일 전, 열흘 전부터 이달 말쯤에 재료 나올 거 있다고 얘기하면서 집중 매수한다고 했던 종목이 바로 유전 관련주입니다. 거기서 이제 보시면 이제 한국가스공사, 그 다음에 이제 금요일 날은 이제 방송하고 듣고 하시는 분들이 화성밸브로 했었던 부분이고요. 한국가스공사, 그 다음에 이제 동양철관, 뭐 이 정도 해서 저희가 공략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가장 집중해서 본 거는 한국가스공사였었어요. 한국가스공사가 비증시키기가 무난했었던 부분이고 주가도 저평가 종목이기 때문에 그래서 ML 기법으로 노렸는데, 제가 이제 항상 강조를 제일 많이 드리는 게 어떤 패턴이냐면 61선을 깨는 요 음봉 나왔을 때 여기가 가장 이제 개인들이 두려움을 많이 느끼는 공포 구간이면서 순점에 나오는 자리, 여기서 절대 요런 패턴에 속지 말라고 제가 정말 강조 많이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금요일 날 이때 제가 오히려 추가 매수 하시라고 문자까지 보내드렸어요. 추가 매수 하셔도 된다고, 이쪽을 지지라인을 봤기 때문에. 이거 여기에 속으시면 안 된다고 진짜 강조 많이 해드렸습니다. 예전에 알테오젠 가지고도 얘기해드렸잖아요. 알테오젠 여기서 올라갈 때 여기 62편 깨는 뭐 나올 때 이거 절대 속임수에 걸리면 안 된다고 진짜 얘기 많이 해드립니다. 이런 거 가지고. 물론 뭐 죽는 경우도 있지만 속임수로 내려온 애들이 있거든요. 종목이. 거기에 넘어가면 안 돼요. 저는 이제 그 기준은 당연히 엔벨 기법에 해당되는 종목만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전부 다 해당이 되는 게 아닙니다. 제가 본 종목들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한국가스공사를 집중 공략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45,000원 단에서 44,000원, 45,000원 여기서 3분의 2까지 일부 조금 남았습니다. 거의 다 팔고, 그리고 이제 내려오면은 4만원 초반대 오면 다시 또 분할로 들어갈 겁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동양철강 같은 경우는 저희가 960원, 950원 여기서 샀거든요. 이 라인에서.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여기서 1040원에서 한번 반 끊었다가 다시 내려와서 다시 또 사가지고 오늘 1070원에서 전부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화성밸브는 이제 금요일날 방송방님들이 이제 종가 매수를 해서 자꾸 넘어와가지고 금요일날 자꾸 넘어온 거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10% 이상 그냥 깔끔하게 좀 나왔었던 부분이고, 이거는 크게 됐었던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유전 관련주가 이달 말경에 뉴스가 나올 게 있다고 해서 이제 매집해서 오늘 큰 수익이 나왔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이게 다 엔벨 기법으로 한 거예요. 정확히 엔벨 기법으로 한 겁니다. 낙폭과대 바닥 잡는 엔벨 기법으로 정확히 노린 거다라고 말씀드리면 돼요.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신규로 이거 매도하면서 신규로 똑같은 패턴으로 항상 이제 바닥 잡는 거는 저는 엔벨 기준으로 해서 기준과 원칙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하거든요. 오늘 또 신규로 매도하다면 신규로 하나 잡았고요. 또 집중해서 좀 집중할 거 딱 찍어서 네, 압축을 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 궁금한 거 있으면 여기다 문의하시면 되고요. 꼭 같이 한번 해보세요. 직장인도 진짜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기법입니다. 제가 이제 최근에 포스코 인터내셔널하고 이 유전 관련해서 제가 무료 추천주로 일주일 내내 올려드렸습니다. 진짜 얘하고 현대차하고. 예, 한번 보시면 진짜 일주일 내내 얘네들 올려드렸어요. 보시는 분들 계실라나 모르겠지만, 예, 계속 올려드렸죠. 얘네들 계속 올려드렸어요. 현대차하고. 얘는 중간에 지난주에 제가 목표가도 단기적으로 54,000원이라고 정확하게 찍어서까지도 얘기해드렸고요. 오늘 매도가 정확하게 일단은 2차도 도달을 했죠. 그죠? 그 다음에 현대차도 매도가까지 알려드렸어요. 26만원이라고. 26만원 매도가까지. 오늘 고가가 최고가가 26만원입니다. 이거까지 정확히 다 알려드렸습니다. 그죠? 이번에는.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일 관심 있게 볼 거는 필옵틱스하고 동양철관인데, 필옵틱스 먼저 보시면 얘는 이제 낙폭과대주입니다. 저희가 이제 엔벨 기법으로 공략했던 자리가 여기가 1차, 2차가 여기서 들어가고, 저희가 매도했던 자리가 24,000, 여기서 다 매도하고 나왔어요. 여기서. 예, 그래서 이게 엔벨 바닥 잡는 기법에 해당되는 자리예요. 정확히 수익 다 보고 나온 건데, 여기서 주가가 더 빠진 거죠. 그래서 이제 바닥이 좀 어느 정도 확인이 됐다라고 좀 봅니다. 주주 돌아섰기 때문에. 매수가는 17,000원에서 18,000원 이렇게 분할로 보시고요. 손절가는 16,680원, 요 앞저점을 손절가 좀 잡고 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동양철관, 이게 이제 대응하기가 편해서, 네, 단타로 그냥 보시라고, 일당벌기 하시라고 좀 3% 정도 보시라고 하는 거니까, 요거는 이제 오늘 저가를 이제 1,000원 이탈하면 손절가를 잡고 1,040원, 그 다음에 1,020원 이렇게 한번 분할로 노려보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관심 있게 보시라고 얘기해드리면서 오늘 이렇게 짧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이렇게 이제 추세 하단부에 왔을 때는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집중, 진짜 집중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어리버리 하면 안 돼요. 여기서 쫄거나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일단은 추세 하다 보면 지수 반격할 때 올라갈 수 있는 그 예를 들어서 기본적인 이제 반도체 쪽이 가장 쉽죠, 그죠? 그런 쪽으로 해서라도 꼭 이제 한 종목 정도는 집중해서 좀 매수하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저는 이제 추세 하다 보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는 꼭 이제 반도체 쪽을 좀 보는 경향, 반도체 쪽 관련주 좀 보거든요. 그래서 반도체 종목을 좀 집중해서 하나 딱 매수해 놓은 거 있고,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또 좋은 기회가 온 거니까 같이 한번 꼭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